남해서신 부소암에서 백나무 그늘 한 자락 빌리겠습니다. 가슴 눅눅한 사내인 걸 아는지 볕이 따갑습니다. 보기에도 서늘한 저 바다나 데울 일이지. 평생을 널어 말려도 거치지 않은 물길을 가졌는데 한나절에 해결하겠다는 심사가 야속합니다. 어디 해보라고 가슴을 펴고 앉았습니다. 다 마르면 외려 사막이 됐다고 절망할 만큼 어리석고 허약한 사내입니다. 바다도 잠시 제가 만끽하겠습니다. 힘껏 뛰면 산을 건너 곧바로 빠질 것만 같이 가깝습니다. 막상 산을 내려가 투신할 자리에 도착한다면 주저할 겁니다. 그러니 여기서 바라만 봅니다. 수평선은 해무자욱해 경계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일도 저와 같아서 반듯하게 가를 수 없고 좌우를 균등하게 나눌 수도 없습니다. 사랑도 몸과 마음이 얽히고 설키는 실타래이니 정돈할 길 없습니다. 혼돈이 정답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심의 상징이시니 암자도 잠시 제가 주인 행세를 하겠습니다. 보살께서 가꾸신 텃밭 아욱이 무성하고 고추는 애욕이 무르익어 빨갛습니다. 돌무더기 경사가 걱정스럽지만 내 그리운 사람 불러 아욱국 뜨끈하게 나누겠습니다. 봄밤과 비슷한 시월이니 더운 기운이 제격일 겁니다. 새들이나 지나치는 벼랑의 쑥부쟁이 몇 포기 판에서 마당에 심겠습니다. 번뇌를 끊으라지만 제게는 아직 사람이 우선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동녘 하늘을 말끔히 닦겠습니다. 그 사람 달게 자고 무한한 웃음으로 마당에 내려설 때 첫 햇살더러 이마를 비춰달라고 부탁하겠습니다.
종종 기웃거리는 등산객이 있으니 암자의 문을 걸어 잠그고 바람더러도 함구하라 이르겠습니다. 물 부족한 산정이지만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씻어줄 수 있으려니 몸이야 괜찮습니다. 벼랑 안쪽으로 깊숙하니까 올라오면서 알 수 없고 집채보다 큰 바위 뒤라서 보리암 방향에서도 바다만 보이는 자리입니다. 제가 들어설 때부터 고개를 끄덕거리던 맷부들기에게 편지를 전하라 하겠습니다. 약도야 상세할 것 있겠습니까? 남해 금산이 그대와 나를 위해 마련해둔 자리를 찾았다고 한 줄 적으면 그만입니다. 다음 날 저녁엔 당단풍 같은 손을 흔들며 당도할 사람입니다. 그 사람 산에 들면 내년엔 봄이 한 달은 더 길어질 겁니다. 내게는 그런 사람입니다.